그 다음에 디도서 3장 9절 다시 한번 봅시다. 3장 9절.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얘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여기에 족보 얘기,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얘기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이런 것이 무익하다 그랬는데요. 이 족보 얘기가 뭔지. 그런데 이 당시에 이 족보 얘기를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뭐 어리석은 변론. 사람들은요, 쓸데없는 말로 계속 다투는 사람이 있어요. 별로 뭐 그런 말 한다 그러잖아요. 야, 이 바늘을 하나 세워놓고 이후에 천사가 몇째 올라가겠느냐. 예. 한 짝도 쓸데없는 얘기입니다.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예. 경상도 사람들 특별히 막 기다, 아이라 카이, 기라 카이 막 그거 가지고 몇 시간 동안 싸운대 그래. 대도 안 한 말 가지고. 예? 그래서 어리석은 변론, 족보 얘기. 뭐 사람들, 야, 우리 조상이 양반이다. 뭐 우리 조상 중에 아무개도 있고 아무개도 있고 뭐, 예? 니는 뭐 족보가 무엇이 어떻고. 그래서 그 족보를 끝없이 족보 얘기하는 거. 족보 따지는 건 뭐예요? 예. 자기들이 뭐, 예? 어떤 문벌이 좋다는 그런 자랑하려고 하는 겁니까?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족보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들, 분쟁, 율법에 대한 다툼, 이건 무익한 것이다 그랬어요. 예. 특별히 그 유대인들 중에 말이죠. 유대인 중에 자기들 족보 자랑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바울도 그랬잖아요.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베냐민 지파요, 뭐 바리새인이요, 무엇이요 그러면서 자기 집안을 쭉, 예? 자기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 어떤 전통, 그런 걸 아주 자랑하고 그랬는데, 그런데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이거 디모데 이제 바울 사도가 한 말씀이지만은 디모데에도 그랬어요. 예? 그런 족보 얘기 아무 가치 없는 거, 그런 족보 얘기 하지 말라고. 디모데전서 1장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장 3절부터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차김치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응?
디모데에게 내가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아마 이 에베소에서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 사도가 에베소를 떠나면서 너희 중에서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리진 말을 하는 자들이 나타날 줄 안다고 했거든요. 아마 그런 낌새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상한 소리를 지껄이는 사람들. 예. 어떤 사람 보면은요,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고 배우고 우리가 믿는 것 외에 이상한 거, 이때까지 안 듣던 거, 그런 소리 하면 귀가 쨍깃한 사람이 있고, 그런 말만 골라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게 다른 교훈, 예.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신화 있잖아요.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는 쓸데없는 얘기. 세상 사람들요, 그런 신화 얘기 좋아해요. 예? 그게 사람들이 전부 지어낸 얘기들입니다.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차겸치 말게 하려 함이라. 예? 이건 어떤 인간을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입니다. 예? 그런 끝없는 족보 얘기 하지 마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예? 변론과 다툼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 걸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라 그래요. 응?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이 족보 자랑하듯이, 예? 우리 믿는 사람들 뭐 서로 만나면은 어디 김씨입니까? 어디에 이십니까? 뭐 조상이 누굽니까? 뭐 족보가 어떻고, 아 종씨군요. 뭐 그거 따져가 뭐 하게요? 예? 우리는 이제 신령한 족보 자랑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 한 아버지 거듭났느냐 안 났느냐, 예? 그 안에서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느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백성이 됐느냐, 그런 게 중요한지 육신적인 족보가 무슨 필요 있겠어요? 그건 다 인간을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이 잔뜩 질문 들어왔는데, 예. 9시 반에 딱 마치려고 했는데 사도행전 공부도 못하고 했고, 한 분은 천년왕국과 7년 환란 아까 얘기한 거 또 왔어요. 예, 같은 질문 같아요. 그리고 요 빡빡하게 적어놨는데 두 개는 다음에 제가 답 드릴게요. 예, 오늘 9시 반에 딱 마치려고 작정을 했으니까요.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가 마땅히 행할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사실을 우리의 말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모든 생활을 통해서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나머지 생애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복음을 올바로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활이 날마다 주님 말씀으로 거룩해지고 점점 온전해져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영광 앞에 책망받을 것이 없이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들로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또 우리가 또 교회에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맡기신 일을 더욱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며칠을 앞두고 있는 이번 하계 수양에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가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충실히 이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충성된 마음을 더욱 허락해 주옵소서. 이번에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일들 조금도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능력의 손에 의지하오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